둘째 마당 일 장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어, boolean부터 시작해서 소수점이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문자가 들어가는 것까지 같이 한번 입력을 해봤고요. 문자열을 다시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에이알이라고 하고요. name 일이라고 하는 이름의 변수 상자를 만들고 그 타입, 즉 자료형을 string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여기다가는 비어있는 문자열 한번 넣어봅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var name 투라고 하는 이름의 변수 상자를 만드는데 타입을 지정하지 않고 그냥 자, 안녕 느낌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자동으로 string 타입으로 변수 상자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자, print라고 하고 name 일 이렇게 보면 자, name 일이라고 하는 변수 상자 안에 들어가 있는 값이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죠. name 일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자, 값이 빈 값이 출력이 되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문자열이라고 하는 거는 문자가 여러 개 뭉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자를 일일이 다 입력하는 게 번거로우니까 안녕 느낌표라고 하면 안녕 느낌표 이렇게 나눠진 것들을 한꺼번에 넣을 수 있게 하는 게 string, S 대문자로 시작하는 string이라고 하는 자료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이제 할당이라고 하는 거 한번 볼 텐데요. equal 기호가 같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으로 넣어준다라고 하는 거였죠. 그래서 count라고 하는 자, 요 코드가 있으면 그걸 이렇게 자꾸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count, var count라고 하면 count라는 이름의 변수 상자를 하나 만들어 준다. 그 다음에 여기에 십이라고 하는 걸 equal 이용하면 이 십이라고 하는 게 count라고 하는 이름의 변수 상자 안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를 할당한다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자, 세미콜론은 네, 일반적으로 붙이지 않는다라고 그랬죠. 붙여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equal 기호 오른쪽에 그 값을 넣어주는데요. 값이 아니라 변수 상자를 넣게 되면 변수 상자 안에 들어가 있는 값이 왼쪽에 있는 변수 상자로 할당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는 값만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값이 들어가 있는 변수 상자를 넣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변수 상자를 넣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코드를 해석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자, 여기 밑에다가 한번 이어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번에는 자, var 자, value 일이라고 하는 변수 상자를 만들고 타입 자료형을 int로 한다. 십이라고 하는 거를 초기 값으로 넣어주는 거죠. 네, var value 투라고 하는 이름의 변수 상자를 만드는데 이것도 int라고 하는 자료형 변수 상자 크기로 만들고 이십이라고 하는 값을 처음에 할당을 해주는 거죠. 자, 그리고 print라고 해서 value 이를 출력해 보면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십이 들어가 있겠죠? 그쵸? 십이 들어가 있을 거라고 하는 거 짐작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debug 영역에 보면 값이 안 나오고 있네요. 자, 이게 실행이 안 돼 있나요? 자, 실행을 다시 한번 해보면 그 값을 자, 컴파일해서 출력을 하겠죠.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 이제 value 일이라고 하는 변수 상자는 이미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 변수 상자 이름으로 그 변수 상자를 가리킬 수 있는 거죠. 거기다가 value 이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이퀄 기호를 이용해서 오른쪽에다가 넣어주면 value 이라고 하는 변수 상자 안에 들어가 있는 이십이라고 하는 값이 value 일에 할당이 되게 돼요. 자, 프린트라고 하고 value 이를 해주면 그러면 얘가 이십이라고 하는 값을 출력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실행이 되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예상하고 있는 값이 정상적으로 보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변수 상자를 만들고 그 안에 값을 할당한다라고 해서 넣어주고 하는 내용까지 같이 한번 봤습니다. 자, 이제 넘어가서 형변환이라고 한번 하는 걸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변수 상자라고 하는 거는 한번 만들어지면 딱 그 크기로 고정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숫자를 넣을 수 있는 변수 상자, 문자를 넣을 수 있는 변수 상자 이렇게 만들면 그 크기를 고정을 시켜버리는 거죠. 근데 이거를 바꾸고 싶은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플러스 기호 얘기했잖아요. 플러스 기호는 왼쪽과 오른쪽에 문자열이 있는 경우에 그걸 붙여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그랬어요. 기존의 프로그래밍 언어를 자바 같은 언어를 해보셨다라고 하면 왼쪽에 문자열 오른쪽에 숫자라고 해도 얘가 자동으로 바뀌어서 합쳐지게 되는데, 글자가 합쳐지게, 합쳐지게 되는데 스위프트는 그런 경우를 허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양쪽이 둘 다 문자열이어야만 되고요. 그래서 문자열로 명시적으로 형변환이라고 하는 걸 해줘야 됩니다. 이 형변환은 타입 컨버전이라고 해서 자료형을 바꿔주는 거죠. 그러니까 숫자가 들어갈 수 있는 자료형인데 이거를 글자가 들어갈 수 있는 자료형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플러스 기호가 있는데 어, 숫자니까 얘를 붙여줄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얘가 뭐예요? 더하기도 안 됩니다. 그죠? 더하기려면 양쪽이 다 숫자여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를 형 변환 과정을 통해서 문자열로 바꿔주고 거기에 십이라고 하는 글자를 넣어주면 안녕 십이라고 하는 글자로 바뀌어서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과정을 한번 볼 텐데요. 우리가 문자열을 숫자로 바꾸고 싶을 경우에는 그 문자열에다가 int라고 하는 숫자 자료형을 쓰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소괄호를 붙이면 돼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긴 하겠지만 지금은 굳이 이해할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하면 숫자로 숫자 형식, 즉 숫자 자료형으로 바뀐다라고 하는 거고요. 만약에 문자열로 바꾸고 싶으면 스트링의 괄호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숫자를 문자열로 바꾸는 과정을 같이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밑으로 가서요. 자, 뭐 여기다가 입력하려니까 너무 길어지죠? 그러면 이걸 자, 닫고요. 새로 엑스코드에서 새로운 파일을 만들어 봅니다. Get started with Playground 첫 번째 메뉴를 누르고요. 넥스트 누른 다음에 여기에다가 variable 삼이라고 입력하고 create 눌러줍니다. 자, 기존에 있는 소스는 소스 코드는 전부 선택을 하고요. 백스페이스 키 눌러서 삭제를 합니다. 여기 이제 새로 입력을 해줍니다. var value 일이라고 하는 이름의 변수 상자를 만들고요. int라고 하는 타입을 해줍니다. int라고 하는 크기의 변수 상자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십이라고 하는 값을 처음에 넣어줍니다. 자, var 이번에는 message라고 하는 이름의 변수 상자를 만들고요. 그 자료형, 즉 크기는 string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자, 초기 값으로 안녕이라고 하는 글자를 넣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value 일이 숫자잖아요. 저걸 글자로 바꿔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 string이라고 하고 소괄호를 붙이고요. 여기다가 value 일이라고 하는 자, 숫자가 들어가 있는 변수 상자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equal 하고 왼쪽에다가 var value 이라고 하는 이름의 변수 상자를 만들고 그 변수 상자의 크기를 string으로 해주면 문자열이 들어갈 수 있는 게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오른쪽에 있는 얘가 value 일이라고 하는 숫자로 된 변수, 숫자가 들어갈 수 있는 변수 상자죠. 그거를 문자열로 바꾼 다음에 여기다가 넣어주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프린트를 해주는데 여기에 message라고 하는 변수 상자 플러스 value 이라고 하는 변수 상자 해주면 플러스 양쪽에 있는 둘 다가 문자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서로 붙어서 출력이 되게 됩니다. 자, 어떻게 출력되는지를 한번 보시면 되겠죠. 자, 지금 얘가 계속 running이라고 떠 있는데요. 자, 실제 자, 저게 컴파일이 되고 나면, build가 되고 나면 아래쪽에 정상적으로 출력이 될 겁니다. 자, 정상적으로 출력되는지를 한번 잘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요 과정, 자, string이라고 하는 요 부분이 자, 숫자가 들어가 있는 변수 상자를, 변수 상자의 값을 문자열로 바꾼다라고 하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걸 형변환이라고 한다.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반대 방향이에요. 자, 반대 방향인데, 자, 글자가 있는데 그거, 그 글자가 실제로는 이십이라고 하는 글자더라. 그러면 실제로는 이게 숫자, 숫자가 될 수도 있잖아요. 글자긴 하지만. 왜냐면 큰 따옴표가 붙으면 얘가 글자로 인식을 하는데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값은 실제로는 숫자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var, 자, value 삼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string equal 이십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var value 사라고 하고 int라고 한 다음에 int value 삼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자, 요 부분이 자, value 삼에는 글자가 들어가 있는데 그 글자 안에 이십이라고 하는 숫자가 있으니까 그걸 숫자로 바꿔주는 겁니다. 정수로. 그 다음에 value 사가 정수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여기에 할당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 보면 자, value of optional type int 물음표 뭐 이렇게 하면서 에러 표시가 떠요. 자, 에러 표시가 뜹니다. 자, 이 에러 표시가 뜨는 이유가 뭐냐 하면 자, 우리가 여기에 이십이라고 하는 숫자가 들어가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이십이 아니라 이십가라고 하는 글자가 들어갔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숫자가 아니잖아요. 이십이라고 하는 숫자를 바꿀 수가 없게 됩니다. 왜냐면 얘는 숫자가 아니니까. 결국에는 이 int라고 하는 걸 통해서 형변환을 했을 때 그 결과값이 제대로 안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그 결과값이 어떻게 나오냐? nil이라고 하는 걸로 나오게 돼요. nil. nil이라고 하는 건 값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환을 제대로 못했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그런 경우에 optional이라고 하는 게 사용이 됩니다. 여기 int 뒤에다가 물음표를 하나 붙여주시면 돼요. 신기하죠? 그냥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뒤에다가 자, print라고 하고요. 여기에 value 사를 해주면 그 값이 정상적으로 출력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optional이라고 하는 게 나오더라. 근데 여기 경고 문구도 막 보이죠? 이 경고 문구가 int 물음표라고 하는 거에 대한 경고 문구예요. 도대체 optional이 뭐길래 자, 이렇게 나오는 건지 자, 조금 이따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